요즘 광고 보면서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이걸 도대체 누가 보라고 만든 거지? 근데 또 어떤 광고는 이상하게 끝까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내 지갑이 열려 있어요. 광고인데 광고 같지 않은 것들. 오늘은 그 비밀 딱 세 가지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엠지가 분노하는 광고와 엠지가 돈쭐 내주는 광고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첫 번째 공식은요, 진정성입니다. 요즘 엠지는 대기업 광고를 잘 믿지 않아요. 완벽한 영상, 완벽한 연출, 이제 신뢰가 안 가거든요. 그래서 뜬 게 유지씨입니다. 일반인이 직접 찍은 솔직한 리뷰, 보정 없는 얼굴, 날 것 그대로. 예전에 한 화장품 브랜드가 이걸 제대로 활용했었어요. 조건은 딱 하나였죠. 좋든 나쁘든 간에 솔직하게. 조명도 이상하고 피부 트러블도 다 보여요. 그런 리뷰 영상. 결과는 어땠을까요? 댓글이 이렇게 달리기 시작했어요. 아, 이건 광고가 아니라 진짜 사람 이야기 같다. 믿고 난 구매하겠다. 여기서 핵심은 이거겠죠. 완벽함이 아니라 인간미. 장점보다 솔직한 단점. 지금 광고하려는 상품이 있다면 가장 불편한 지점, 그걸 숨기지 말고 꺼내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공식은 자기 객관화입니다. 엠지가 제일 싫어하는 광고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어떤 거냐면요, 억지로 밈을 쓰는 광고. 또 하나는 너무 잘난 척하는 광고. 성공하는 브랜드는 반대예요. 스스로를 낮춥니다. 한 명품 브랜드가 이걸 정말 잘했어요. 직원들이 겪는 현실적인 상황, 실수한 거나 피로에 쩌든 모습, 월급쟁이에 대한 애환. 어, 명품 브랜드인데 영상은 너무 사람 같았던 거예요. 그래서 반응이 이렇게 나왔던 거죠. 아, 여기도 우리랑 사는 모습이 똑같네. 정말 친근하다. 이게 바로 B급 유머의 힘이라는 거죠. 웃기려고 웃기는 게 아니라 솔직해서 웃긴 것. 여러분도 너무 전문가처럼 말하고 있진 않나요? 가끔은 힘든 점, 망한 경험, 그게 바로 컨텐츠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공식은요, 바로 명분이에요. 엠지는 이제 이 명분을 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브랜드는 왜 이걸 파는가? 한 의류 브랜드가 신제품 광고를 그냥 멈췄어요. 대신 이런 캠페인을 시작했었죠. 헌옷을 가지고 오면 할인해 드립니다. 우리는 그 옷을 재활용합니다.
메시지는 딱 이거였어요. 옷을 사세요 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라 환경을 함께 지켜주세요 라는 워딩을 사용한 겁니다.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기꺼이 지갑을 열었던 것이죠. 이건 소비가 아니라 참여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기능을 파는 게 아니라 가치를 파는 겁니다. 브랜드를 사람처럼 만드세요. 이 브랜드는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편에 서 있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엠지가 돈쭐 내주는 광고 공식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진정성. 둘째, 친밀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바로 명분이라는 것이죠. 결국 마케팅의 본질은 잘 꾸민 말이 아니라 솔직한 소통이라는 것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광고 억지스럽지는 않은지 한 번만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더 깊은 이야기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세요. 마케팅하는 남자였습니다.